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NU 뉴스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한 오늘날 그에 맞는 인재를 찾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도 이런 변화에 맞춰 창원에 새로운 캠퍼스를 설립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황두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창원 산악단지. 이곳에 경상대학교의 네 번째 캠퍼스, 창원 산학캠퍼스가 들어섰습니다. 경상대학교 창원 산학캠퍼스는 창원의 국가산업단지와 연계해 회사에 적합한 인재를 교육시켜 조기 투입할 목적으로 설립됐습니다. 지난달 교육부로부터 설립 인가를 받아 구월 이십일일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경남 창원 산학융합지구 조성사업에 선정된 기계융합공학과가 이곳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사업의 일환으로 올해 신설된 기계융합공학과는 내년부터 이 학년 학생들이 이곳에서 생활하며 전공 수업을 듣게 됩니다.
저희 기계융합공학과는 현장 맞춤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창원 캠퍼스 설립으로 인해서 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경상대학교 창원산학캠퍼스는 산업단지에 대학과 기업연구소를 유치하여 산학융합지구 조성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산학융합본부와 협력을 맺은 대학과 정보를 공유하고 상호 모니터링을 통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업체가 기업 연구관에 오십육 개의 기업이 들어 연구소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 연구소에 같이 산학, 산학 공동 연구를 수행하고 근로자 평생학습 개념의 엔지니어를 양성하게 되는 그런 상황.
천구백구십오 년 통영의 수산전문대학이 경상대학교와 통합된 지 이십이 년 만에 경상대학교는 네 번째 캠퍼스를 갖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창원산학캠퍼스에는 첨단 알앤디 센터를 비롯해 창원 드림타운 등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새롭게 첫 발을 내딛는 경상대학교 창원산학캠퍼스, 창원을 넘어 우리나라를 대표할 인재 양성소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GNU 뉴스 황두길입니다.
방학 동안 기숙사 팔 동과 구 동의 외벽 도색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그 밖에도 관생들의 의식주를 위해 변화된 기숙사 시설들, 장영규 기자입니다.
의식주는 우리 인간 생활 기본 세 가지 요소입니다. 이번 방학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던 우리 생활관의 모습, 관생들의 의식주를 위해 변화된 것을 차례대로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의, 관생들의 옷을 책임지는 이야기입니다. 비티엘 기숙사를 제외한 구간의 세탁업체 계약이 종료됐습니다. 생활관 측은 새로운 계약을 시도했지만 어떤 업체도 참여하지 않아 기숙사 자체에서 직영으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생활관 측에선 전기, 물 등 세금을 부담해야 하며 고장시 세탁기 구입도 직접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관생들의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이번에는 관생들의 관심이 가장 많았던 식입니다. 식수 조정과 학생들의 불만, 그리고 민원까지 제기됐던 아랑관의 문제. 이번 아랑관은 학생들을 위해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조식 테이크아웃과 금요일 간식 이벤트 등이 눈에 띄는데요. 제이식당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편의가 높아졌다는 좋은 반응이 보였지만 아랑관 식사 맛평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주, 우리 관생들의 집 기숙사입니다. 팔 동과 구 동의 시설이 많이 변화했는데요. 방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침대 매트리스를 바꾸고 새롭게 도, 벽지를 도배했습니다. 뻥뻥 뚫린 벽지의 모습에서 말끔한 모습을 되찾은 생활관의 모습에 학생들이 만족을 하지만 현재 상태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주의를 요구하는 생활관 측의 당부도 있었습니다. 이번 변화들은 관생들이 느낄 수 있었던 불편사항을 하나하나 바꿔나가고자 하는 생활관 측의 계획이었습니다. 현재 학기가 시작되며 자전거 실명제와 차 없는 거리 확대 등이 대표적 실행 중인 사업입니다. 관생들에게 어떤 점으로 다가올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생활관 측은 신관의 개선이 마무리되었으므로 구간의 환경 개선을 주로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기숙사의 변화는 관리동의 리모델링과 생활관 앱 개발 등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GNU 뉴스 장영규입니다.
취업난에 시달리는 요즘 새로운 돌파구로 창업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우리 학교 학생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창업에 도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유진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적외선 센서로 만들어진 지붕과 나무로 지어진 집. 양봉장을 연상케 하는 이것은 우리 학교 창업 동아리 으뜸이 개발한 말벌 경고 알림 장치 비케어풀입니다. 이것은 주파수와 봉구열을 이용한 원리로 말벌의 움직임이 감지되면 입구가 폐쇄되는 시스템입니다. 비케어풀이란 꿀벌을 보호해주고 말벌을 경고해준다는 의미로 말벌로 인해 발생하는 양봉업의 피해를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최근 교육부가 주관하는 도전 K스타트업 이공일칠의 본선 열 팀에 뽑혀 방송 출연의 기회를 얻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최종 목표는 국내 양봉 시장을 활성화하는 겁니다.
저희는 창업을 목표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비케어풀이라는 하나의 안전 브랜드화를 통해 소규모 양봉업자들의 도움을 주고 이를 대행 판매하여 이 차 수익을 낼 계획입니다.
창업을 향한 우리 학교 학생들의 또 다른 도전. 창업 동아리 에이플러시스가 개발한 상품자입니다. 상품자란 상비약을 품은 자판기의 줄임말로 통일한국이 이루어진 세상에서 북한 주민들의 의료복지를 위해 개발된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이것은 상비약 자판기를 통해 기본 의료품을 지급하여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고 이용자의 데이터를 수집해 의료 관련 기업에 판매하는 시스템입니다. 최근 통일부 주관의 이공일칠 통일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본선에 진출하는 영광을 가졌습니다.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창업과 취업을 함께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대학교 학생들이 창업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업 동아리 학생들은 아직 창업에 도전하지 못한 학생들에게 어렵게 생각 말고 도전하라고 말합니다. 현재 우리 학교에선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창업 캠프를 비롯한 다양한 창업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으며 으뜸과 에이플러시스 모두 링크플러스 사업단에 속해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학생들의 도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도전은 더 많은 기회를 불러옵니다. 학생들의 도전은 더 이상 도전이 아닌 현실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될 이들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GNU 뉴스 천유진입니다.
일 학년 때부터 취업에 관심을 가진 학생들이 참 많죠. 우리 학교에도 이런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영 캠퍼스의 학생들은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 하는데요. 서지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체계적인 진로 상담, 지속적인 관리, 인재개발원에서 운영하는 진로 및 취업 상담의 장점입니다. 인재개발원은 가좌 캠퍼스의 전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학기에는 진로와 취업 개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의무적인 상담을 받도록 했습니다. 반면에 통영 캠퍼스에는 민간업체에서 파견된 상담사가 사 학년을 대상으로 취업 상담을 해주는 것이 끝입니다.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의 일환으로 해당 대상의 나머지 학년은 제외시켰기 때문입니다.
경상대학교하고 저희가 협약을 할 때 협약 내용 중에 있었어요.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그 사 학년 위주로 상담을 하다 보니까는 조금 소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학교 차원에서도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전문가 초청 강연 프로그램에서도 지원에 있어 캠퍼스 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가좌 캠퍼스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이상 전문가 강연을 하는 데 비해 통영 캠퍼스에선 한 학기에 한 번이 끝입니다.
하지만 통영 캠퍼스 학생들은 상담받아보기를 희망합니다. 통영 캠퍼스 학생 백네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진로 및 취업 상담을 받아볼 의향이 있다는 답변이 약 구십 퍼센트로 과반수를 차지했습니다.
사 학년 분들이 취업 관련해서 상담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아직 자신의 진로를 결정하지 못한 일, 이, 삼 학년 분들에게도 상담을 깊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진로와 관련해서도 상담할 줄 수 있는 상담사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현재 많은 통영 캠퍼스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에 관해 상담받아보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캠퍼스가 달라 차별받는 일이 없도록 지원에 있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GNU 뉴스 서지현입니다.
무더운 방학이 지나고 개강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 가까이 지났는데요. 개강을 맞이해 교내 곳곳에서 다양한 공모전이 개최되고 있다 합니다. 임재현 기자입니다.
어느덧 개교 칠십 주년을 바라보고 있는 경상대학교. 이를 맞이해 특별한 공모전이 열렸습니다. 바로 경상대학교 개교 칠십 주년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이번 공모전은 과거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백 년을 준비하고자 열렸습니다. 특히 응모 자격에 제한이 없어 재학생뿐만 아니라 교외 지원자의 참여율도 높은 편이라고 밝혔습니다. 캐치프레이즈 공모전에 이어 주차 부스의 경관 디자인을 위한 공모전 또한 열렸습니다. 두 가지 공모전 모두 독창성과 창의성, 홍보성을 갖춘 작품을 선별하기 위해 응모 자격을 넓혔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여러 가지 공모전들이 열리는데 이렇게 공모전들이 많이 열리면 학생 취업의 스펙도 많이 쌓이고 우리 학교 취업률도 많이 높아지면 학교의 인지도도 높아지고 앞으로도 다른 고등학생들도 우리 학교로 많이 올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정보를 제공하고 획득할 수 있는 유씨씨. 우리 학교에도 대학 일자리센터와 청년 고용정책 정보 제공을 주제로 한 유씨씨를 학생들이 직접 제작하는 공모전이 개최되고 있습니다. 공모 자격은 우리 대학 재학생으로 개인과 단체에 상관없이 공모가 가능합니다. 공모전 당선작은 대학 일자리센터와 청년 고용정책 홍보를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최근 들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공모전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학생들이 가진 다양한 능력을 발휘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공모전을 통해 학교 홍보와 발전을 하기 위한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모전들이 개최되고 있는 지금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 자신의 뜻을 펼치고 자신의 꿈을 향해 한 단계 다가가길 기대해봅니다. GNU 뉴스 임재현입니다.
다음은 GNU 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국립경상대학교는 한국자산관리공사 경남지역본부와 지역인재 육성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협정은 상호 신뢰와 우호적 협력 관계를 바탕으로 어려운 환경에 처한 학생들의 취업 문제를 해소하고 지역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공동으로 노력하기 위해 체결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도서관은 최근 남명조식 선생의 후손 조영기 씨로부터 남명 선생의 친필 한 점을 기증받았습니다. 이번에 기증받은 남명 선생 친필은 약 사백구십 년 된 고문헌으로서 남명이 부친을 위해 지은 초고본일 뿐만 아니라 보존 상태도 우수해 학술적 가치가 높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에너지 고급인력 양성센터는 팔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일본 메이지대학교 및 와세다대학교와 공동 워크숍을 일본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동 워크숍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고급인력 양성 사업의 일환으로 매우 성공적으로 진행됐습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가을은 가장 책을 읽기 좋은 계절이라고도 하죠. 책을 읽는 학우들로 북적이는 도서관을 기대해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경험이 무한한 곳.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곳.
방송에 관심 있는 누구든.
송글송글 열리는 열정으로 함께할
국원을 모집합니다.
아, 저는 방송국에서 영상 제작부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취재기자로 활동했었고 지금은 국장 맡고 있습니다.
방송국에서 아이템 잡고 기사 쓰는 방송국의 핵심 취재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영상의 꽃 씨지를 만드는 촬영 편집 기자를 맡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인스타 감성을 아시는 분이나 그 길 가다가 하늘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꼭 추천합니다.
그 뉴스를 자주 보거나 영상 크리에이터를 꿈꾸시는 분들은 한번 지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백만 상당의 컴퓨터, 어, 냉장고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자도 많고 어, 라면도 많이 있고 친구들도 있어서 다섯 시 이전에 안 들어가도 되고 어, 돈도 들어오고 장학금도 오고 게임도 하고 야구도 보고 치킨 먹고 고프로도 있고 어, 고양이들과 친해질 수 있고 테레비도 있고.
저는 방송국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경험을 하고 또 학교에 대한 애정도 생기고 방송국을 하면서 배우는 게 많기 때문에 꼭 방송국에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글 쓰는 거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취재기자로 들어왔으면 좋겠고.
아, 방송국은 무엇보다 야식 문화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어, 국원들끼리 밤늦게 뭐 마감을 보거나 아니면 밤늦게 공모전 준비를 하거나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무조건 치킨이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국 하면 치킨이지 않을까. 뭐 티, 티비도 잘 돼 있고 컴퓨터도 잘 돼 있으니까 뭐 영화를 보던지 자유롭게 뭐 마치 국원들의 안식처 같은 느낌?